D고 일 학년 부교재 Further Reading 삼 번 들어가자. 자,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건데, 자, 그리고 이걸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순서 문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순서 문제 아니면 이제 문장 넣기 나올 수 있는데 그거에 주 단서가 되는 것들 이렇게 they, these, this combination, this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순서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대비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글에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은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바로 이 핑크색 부분만 제대로 해석하면 이 글의 전체적인 흐름은 충분히 파악할 수 있겠지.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자. 어떤 식으로 논리 전개가 되는지. Have you ever been bitten? 너 물려본 적 있습니까? 모기에 의해서? 뭐 당연히 물려본 적 있겠지. 어? 우리 학원에 아주 많잖니? 어, 그지? 어, 너희들이 현장 학습할 수 있게 많은 모기들이 있으니까 어, 궁금하면 한번 물려봐라. 그리고 felt nothing. 그때 아무것도 느끼지 않았던 적이 어, 있느냐 이거지. 어, 실제로 그렇잖아. 모기가 물은 거 뭐 보지 않으면 물리는지 잘 모르잖아. 그래서 모기의 이 짜증나는 능력, 이 능력이 뭔데? painlessly, 고통 없이 그리고 알아차려지지 않은 채 그 피를 흡입해서 그것을 가지고 피 가지고 도망가는, 응? 그런 아주 짜증나는 그러한 능력은 has inspired, 영감을 주었습니다. 어, 일본 과학자들이 바늘을 만들도록. 자, 어떤 바늘? That is equally painless. 똑같이 고통이 없는 어, 그런 바늘을 만들도록 그렇게 영감을 주었다. 자, 이걸, 아, 요것도 표시 안 했네. 요게 바로 이 글의 핵심이야. 이 글의 핵심. 아, 요거 표시하고 넘어갈게. 자, 이렇게 고통 없이 사람들을 물어서 피를 뽑아내는 이러한 능력으로 하여금 그 능력을 통해서 이제 일본 과학자들이 어떤 바늘을 만들었나 봐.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아래쪽에 쭉 펼쳐진다고 하겠다. 자, 그들은 알아냈습니다. 아주 독특한 그 구성 요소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구성 요소들이 관계사지 enable 해놓고 이거는 오형식 들어가지. 가능하게 합니다. 그 모기가 사람들을 물도록. 어떻게? Without causing them discomfort. 그들에게 어떤 불편함을 야기시키지 않은 채 어? 사람들을 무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거야. 이 독특한 구성 요소들이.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모기는 어? 사용합니다. 네 가지 것들의 어떤 결합을, 조합을 사용한다. 이게 바로 이 네 가지 것들, 이러한 독특한 구성 요소들로 인해 가지고 모기가 어, 궁극적으로 사람들을 알지 못한 채 이렇게 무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런 게 단서 딱딱 되잖아. These, 이러한 것들, 바로 앞에서 언급한 이 네 가지의 결합, 이 네 가지 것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지. The use of a saliva-based numbing agent. 그 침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마비시키는 물질, 물질의 사용을 포함합니다. 뭐 하는 동안? 그 무는 동안. 모기가 무는 동안 뭐 마비시키는 그 부분을 아마 국소 마취겠지? 그런 시키는 어떤 침의 그런 성분이 있대. 그걸 또 사용하고, 이제 두 번째, 어, serrated design, 그 톱니 모양의 디자인이래. 그 바늘에 있어서 그 바늘 모양이 또 이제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나 봐. 어, 현미경으로 확대를 해보면. 그리고 세 번째는 vibration, 진동이래. 그 꿰뚫는 과정 동안, 그러니까 침을 가지고 사람들의 피부를 뚫는 그 과정 동안 그 바늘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진동이 하나 봐. 그리고 마지막으로 a combination of soft and hard part. 그리고 조합이지. 부드럽고 딱딱한 부분. 어디에 있는? Proboscis. 밑에 나와 있지. 바로 일부 곤충의 튜브 같이 생긴 입. 그러니까 곤충 주둥이에 있는 부드럽고 딱딱한 부분의 결합이래. 해놓고 이건 동격이다. 그 곤충의 elongated, 아주 가늘고 긴 흡입을 위한 입 부분인 바로 그 튜브 같이 생긴 주둥이에 있는 그 부드럽고 딱딱한 부분의 결합이래. 어, 그러니까 그 주둥이가 아주 뭐 딱딱한 것도 있고 뭐 부드러운 부분도 있고 이러나 봐. 이러한 모든 이 네 가지, 지금까지 언급한 이러한 네 가지 요소가 결합되어서 모기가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됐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결합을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잖아. 그러니까 딱 나오잖아. This combination, 이러한 조합이 허락합니다. 오형식 들어가네. 모기가 to pierce, 그 피부를 꿰뚫도록. 어떻게? With just one third of the force. 어, 그 힘의 단지 삼분의 일을 가지고 피부를 꿰뚫도록. 그런데 그 힘은 어떤 힘이냐? Required, 요구되어지는 힘이지. 응? 여기서는 뭐 당연히 which is가 생략됐겠지. 어, force 밑에 들러붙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에 있어서 요구되어지지? 인공 바늘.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주사 바늘에게 있어서 요구되는 그 힘에 단지 삼분의 일 힘으로 피부를 꿰뚫도록 한대. 어, 그러니까 주사가 이렇게 놓는 것보다 그거보다 삼분의 일 힘밖에 안 들어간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모르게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뭐 하는 가운데? 그 마비 물질이 그 나머지를 관리하는 가운데. 아, 원래는 사실 이 그 콤마 while은 보통은 이제 반면에 대조적인 그 부사절로 주로 쓰이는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어, 동시동작으로 뭐뭐 하는 가운데 라고 해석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그렇게 해석하는 게 더 낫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이 지금까지 무슨 얘기했어? 바로 모기가 가진 그 구체적인 아주 짜증나는 능력, 그거에 대해서 그 능력을 가능하게 하는 네 가지의 어떤 구성 요소들, 그지? 그거에 대해서 쭉 설명을 했지. 그래서 이런 연구, 그들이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그들이 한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과학자들은 envision, 상상합니다. microneedle, 미세 바늘을 상상합니다. 근데 그 바늘, 어떤 바늘이냐면 with two needles inside, 내부에 두 개의 바늘을 가지고 있는 그 미세 바늘을 상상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관계부사지, 그 미세 바늘에서 하나는, 그러니까 미세 바늘, 두 개의 바늘이 안에 있는 그 미세 바늘 안에서 하나는 immediately, 즉각적으로 마비 물질을 inject, 주입할 것입니다. 뭐 하는 동안? 두 번째 바늘이 어? 어떤 작용하는 동안에 뭐와 같이? proboscis, 바로 곤충의 주둥이와 같이, 응? 그리고 draw the blood or inject the drug. 그러니까 어, 피를 이렇게 뽑아내거나 또는 inject the drug, 약을 주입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두 번째 바늘이 어? proboscis와 같은 작동을 하면서 그 피를 뽑아내고 그리고 약물을 주입하는 그러한 과정 동안 하나의 바늘은 바로 즉각적으로 마비 물질을 내어낸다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지금 일반 바늘 안에 그 안에 미세 바늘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의 바늘은 마비 물질을 이렇게 내고 하나의 바늘은 뭐 예를 들어서 약물을 주입하든지 아니면 피를 뽑아내든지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바늘을 한번 상상해 냈다는 거야. 고안해 냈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while this could prove, 이것이 이것은 바로 앞에서 언급한 미세 바늘, 그 두 개의 바늘 내부에 가진 그걸 가리키잖아. 그것이 could prove to be more expensive, 더 비싼 것으로 입증될 수 있는 반면에 뭐보다는 어, 전통적인 바늘보다는 뭐 당연히 비싸겠지. It may be useful. 그것은 유용할지도 모릅니다. For cases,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해놓고 which가 들어갔는데 which가 되면 뒤가 빠져야 되는데 빠진 데가 없어. 그래서 얘가 잘못된 거지. 그래서 여기는 in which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where이 될 수 있겠지. in which 대신. 그래서 관계부사가 들어가야지. 그래서 그 경우를 설명하는 거야. 어떤 경우? 아이들 또는 어른들이 have a phobia, 어떤 공포증을 가진 경우에는 어? 그 주사기의 사용에 대해서 어떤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유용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얘기는 바로 이거잖아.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거지. 그 모기의 능력으로 인해 가지고 그거를 보고 일본 과학자들이 아이디어를 얻어서 아주 고통이 없는 주사기를 만들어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만들어낼 때 좀 더 구체적인 얘기로서 이제 그 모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어떤 능력이 있길래 걔들은 우리한테 고통 없이 이렇게 우리에게 피를 뽑아내나, 그거에 대한 그 능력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그래서 이제 어, 그들이 발견한 게 어떤 독특한 구성 요소라고 했지. 모기가 사람을 물도록 하는 고통 없이. 그러면서 그 구성 요소들이 뭐냐? 네 가지의 것들의 결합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 네 가지 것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쭉 설명했고, 이 네 가지 것들의 결합이 모기로 하여금 어? 일반 주사기보다 삼분의 일의 힘으로 피부를 꿰뚫도록 허락을 해줬다는 거야.
그래서 이때까지 했던 모기를 관찰한 그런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그 일본 과학자가 미세 바늘을 상상해냈다는 거지. 생각해냈다는 거야. 근데 그 미세 바늘을 내부에 바늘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그런 미세 바늘이래. 그래서 그 바늘 중 하나가 마비 물질을 이렇게 어, 내어내고 보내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가 뭐 피를 뽑든지 아니면 뭐 약물을 주입하든지 뭐 그런 거를 한다. 그래서 이것이 비쌀 수도 있지만은 어, 주사기 공포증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유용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된다는 거 어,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순서하고 우리 문장 넣기 가장 좀 집중하면서 공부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